김완 작가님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특수청소부로 일하고 있는 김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주로 고독사라든지 자살, 어, 사람들이 이렇게 뜻하지 않은 곳에서 사망하신 경우에 음, 그런 현장들을 수습하고 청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분들의 어떤 고독한 자리를 음, 애도하는 마음으로 어, 글을 남기고 있는 음, 작가이기도 합니다.
일을 하시면서 깨달은 것을 통해 현대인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나요?
네, 저는 음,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신 분들의 집을 많이 가게 돼요. 그래서 그런 집을 갈 때마다 느끼는 것은 음, 이분들이 살아생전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외로움 속에 살았고 또 어, 개인적인 정서적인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어, 사는 것이 너무 힘들었던 나머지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음, 자기 자신을 너무 냉정하게 보지 마시고 어, 너무 가혹하게 대하지 마시고 늘 스스로를 잘 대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우리 현관문 열면 바로 옆에 있을지도 모를 그런 이웃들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